할렐루야. 설 명절 연휴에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가정에 충만히 깃들기를 소망합니다. 1월 마지막 날이죠. 1월 31일 월요일 묵상할 말씀은 여호수아 8장 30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쇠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궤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예, 드디어 하나님의 명령대로 전적으로 순종하고 패배의 원인이었던 아간의 탐심의 죄악을 제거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정복 2차 전쟁 아이성과의 싸움에서 대승을 거둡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그 아이성을 진멸한 이후에 오늘 본문 30절에 보니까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습니다. 예, 에발산 하면은 꼭 바늘과 실처럼 따라다니는 산의 이름이 있죠. 그리심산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으로, 에발산은 저주의 산으로 알려져 있고, 이 축복과 저주의 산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27장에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죠. 하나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이요, 불순종하면 저주다. 그 모세의 사건이 오늘 아이성 정복 전쟁의 승리 이후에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현되고 있습니다. 이제 약속의 땅에서 가나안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축복의 길인지 저주의 길인지 이제는 출애굽 1세대가 아니라 2세대들 가나안 세대에게 교훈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의도가 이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에발산에 제단을 쌓았는데 왜 에발산입니까? 죄악으로 인한 저주를 면케하는 희생의 제단이 필요했던 것이죠. 죄악을 제거하는 게 그 목적이고, 이 제단의 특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쇠 연장으로 다듬지 말아라. 그리고 그 제단의 돌은 새 돌로 만들어라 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떤 자연석을 가지고 인공미가 가미되지 않은 예쁜 돌을 하나님이 요구하신 걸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쇠 연장으로 다듬지 말아라, 새 돌로 만들어라 라고 한 데는 중요한 이유가 담겨 있습니다. 제단에 쇠 연장 도구를 사용한다면 인간은 분명 그 제단을 아름답게 장식하고 그곳에 여러 가지 각종 문양과 또 형상을 새겨넣기가 쉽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은 이 제단에 하나님께 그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더 관심되는 게 뭐예요? 얼마나 우리가 예쁘게 만들었느냐, 그 형상을 너무나 정교하게 장식했느냐, 누가 만들었느냐, 이런 것에 관심을 많이 갖겠죠. 그러다가 그 제단의 형상, 제단에 새겨진 그 형상들 때문에 혹 우상숭배 유혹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원천적으로 제거하기 위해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에다가 하나님께 드릴 희생 제물을 드릴 제단을 만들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많은 종교들 보면 종교들의 특징이 뭐예요? 불교에는 큰 불상을 만들고, 힌두교도 정말 각종 모양의 정교한 여러 신들의 모양을 만들지 않습니까? 로마 카톨릭 천주교는요, 성모 마리아상과 각종 성인들의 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어떤 형상이든지 만들어 놓는 것을 거부합니다. 왜? 하나님보다 그 눈에 보이는 우상을 더 섬길 수 있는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심지어 예전에는 학교에다 단군상을 세우는 것도 반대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하나님을 대신한 다른 것을 형상하시는 것을 반대합니다. 왜? 사람은 눈에 보이는 것에 혹하기 쉽거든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고 하나님 아는 지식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언제나 우리의 삶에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인식하며 살아라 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오늘 본문의 특징은 하나님의 율법이 백성들 앞에서 낭독되는데 33절, 35절에 보면 이 율법 낭독을 듣는 자들은 그 대상이 누굽니까? 어느 누구도 율법을 듣는 데서 제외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누구까지요? 이방인들까지, 고위 관료 지도자층뿐만 아니라 여자, 아이, 또 그 땅에 잠시 머무는 거류민까지, 오늘 같으면 뭐예요? 외국인 관광객까지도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했습니다. 그 말씀 앞에 정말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 선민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이 말씀은 후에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성취되지 않습니까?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능력의 복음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지혜자나 야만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 복음은 그 누구도 차별되지 않습니다. 구원의 보편성을 보여주는 것이고 복음 안에는 차별이 없다. 복음 앞에서는 그 인종과 국가와 문화와 모든 것을 초월해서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 믿으면 다 구원받는다. 구원의 보편성, 복음 앞에서 어떤 차별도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와 복을 누리지 않았습니까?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죠. 가끔 유럽에서 하는 축구 경기를 보면 선수들 어깨에 이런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No room for racism. 무슨 뜻입니까? Racism이란 말은 인종주의, 인종차별을 뜻하는 말입니다. 인종차별하는 사람들에게는 방이 없다는 거예요. 설 자리가 없다는 거예요. 있을 곳이 없다라는 거예요. 인종차별주의자를 그 스포츠계에서 다 추방시키겠다는 그 의지입니다. 여러분, 축구나 스포츠에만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복음, gospel, good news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복음 앞에서는 어떤 차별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날을 맞아 가족들과 예배하고 대화하고 은혜를 나누고 간증을 나눌 때 가장 핵심이 무엇입니까? 복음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여기에는 어떤 차별도 없다. 다 평등하다. 다 하나다.
이 복음을 전하여 온 가족이 예수 안에서 하나 되고 화목한 은혜를 누리시는 복된 설을 함께 누리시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 앞에서 어떤 차별도 없음을 아오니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 일가, 친척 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되는 은혜와 복 내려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하고 섬길 유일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참 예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가족들과의 모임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함의 은혜가 충만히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가는 길 안전하게 지켜주옵시고 주의 몸된 교회 만날 때 기쁜 얼굴로 상명케 하옵소서. 빌 때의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